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거 여기 갑시다. 여기에 비행기 나와요.
버스도 바뀌었어요 이제.
오씨, 예쁘다.
오.
산타로.
저 이거 위치 다 아는데 알려드릴게요.
이제 여기는 이제 겨울맵으로 완전 바뀌었어요. 여기는 이제 겨울맵으로 완전 바뀌었어요.
오, 캐티 코너, 오, 오케이.
저기 비행기 이번에 업데이트 해가지고 할 수 있어요.
이제 헬기가 없어졌고 비행기가 나왔어요. 비행기에서 이제 총을 쏠 수 있어요.
오, 재밌겠네.
근데 저희 너무 흥분한 것 같은데 흥분 좀 가라앉히고.
<laughs>
상자 있어요. 드세요.
아, 누가 먼저 필리를 지금 현상금 받았습니다. 필리.
아,
현혹한 힐리.
자,
현혹한.
제가 바로 해버렸습니다.
아, 안돌맨님이 받으셨구나.
예.
움직이는 게 다 이제
오케이. 상자 엄청 많네요, 여기. 뭐야, 저분.
그럼 이거 어떡하지? 스쿼드인데?
이거 뭐야, 눈사람.
그리고 이제 이벤트를 가까워가지고 이제 안돌맨님 제가 이거 드릴까요?
벌려?
이제 크리스마스 상자라는 게 나왔어요.
오씨, 뭐야, 이거.
이제 명절 선물. 안 움직여.
재현님은 랜선 뽑혔다 했고, 잠만. 오케이, 그럼 빨리, 빨리 진행합시다. 바로 나오세요. 오케이.
더 비싼 것 같아요. 일단 레이지 링크 갑시다.
자, 어디?
비행기 한번 타보셨어요?
레이지가 있고, 여기도.
레이지, 오이.
오케이.
문지영으로. 근데 이제
바로 날라가.
아, 맞아.
굉장히 막 이리저리
이번에 퀘스트 9개나 깨면은 눈사람 스킨인가? 그거 주잖아요.
눈사람 스킨 그냥 공짜로 줍니다. 9개 깨면은. 이게 총 퀘스트가 지금까지 합해가지고 몇 개 있지? 있는데 이거 합해서 12개가 있거든요.
12개, 12개.
그 12개로 다 깨면 근데 그 역캐가 되게, 그리고 그 역캐가 되게, 되게 예뻐요.
네. 뭐 하나 다 깨야겠네.
아, 수니포나님 좀 흥분 가라앉히세요.
<laughs>
한 번에 가라앉힐 수가 없어요 지금.
유튜브 분이랑 같이 하면은 너무 좋아요. 흥분해요, 좀.
됐다.
이번에는 그 크레토스 수학도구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
뭐야, 사람 아니? 깜짝이야.
잘 뽑은 것 같아요.
이 스킨 잘 뽑은 것 같아요. 좀 눈사람 스킨을 잘 뽑은 것 같아요.
어허.
아, 그리고 이번에 그거
근데 이거 뭐,
어씨.
눈사람 물고기 나왔는데 혹시 못 보셨어요?
눈사람 물고 나도 얻었어.
어씨, 뭐야, 이거. AI인데, 전부?
그게 아마도 그걸 거야. 아마도 먹으면은 바닥에 뭐 생기는 거. 얼음같이.
갑자기 근데 반말이야?
좋구요. 어이, 깜짝이야, 씨.
갑자기 좋고요? 갑자기 좋고요는 무슨 뜻이죠?
<laughs> 근데 죽어도 뭐 괜찮아요.
어디 있으세요?
어차피 리부트 카드 있으니까.
저건 뭐야?
헌터스 헤이븐이면은 조금은, 아, 에반데.
아, 근데 누구한테 죽으신 거지? NPC인가 아니면은.
안돌맨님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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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안돌맨님 괜찮으세요?
주겠습니다, 바로.
재현이 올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와보세요.
안돌맨님, 여기요.
뭘요?
기다려봐요, 안돌맨님. 기다려봐요.
제가 일단 가고 있거든요?
바로 뺏어버리기? 이거
제가 일단 올 수 있는 데.
바로 뺏겨버렸고.
끼세요, 이거. 이거 끼세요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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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이거 안 돼요, 이거 끼시라고요. <laughs>
올 수 있는
고, 고!
가자!
데까지 와보세요.
가자! 그 물에다 하면 풀려져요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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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, 진짜요?
조심하세요.
들어가 봐야지.
네. 안 풀리지네?
안 풀리는데?
<laughs> 뭐야, 저거.
<laughs>
왠지 귀엽지? 뭐가 귀엽지?
아, 벗겨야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다 살렸을 텐데.
그거 타고 그건 못 타요. 그걸 타고,
아, 살렸나요?
리부트 카드 얻었어요.
저기로 가야겠다.
가야지.
비행기, 비행기, 비행기.
아, <laughs> 한 번만 말하세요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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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저기 온다, 저기 온다, 저기 온다.
어디, 어디.
저기 온다, 저기 온다. 부셔, 부셔, 부셔. 낙사시켜, 낙사, 낙사, 낙사시켜.
800밖에 안 돼요, 저거. 저거 체력 800밖에 안 돼요.
근데 빨리 깨세요, 그냥. 저 총알 쏩니다. 조심하세요.
어딨냐?
어, 씨!
오, 렐렐레.
어디야?
깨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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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졌다. 낙사한다, 쟤네들.
저 회복 좀 할게요.
감사합니다. 짜스, 짜스.
어이씨, 야, 야, 야.
기절, 기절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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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잠깐만요, 도와드릴게요. 도와드릴게요, 괜찮아요.
얘 필, 안나무님 얘 필이요.
아, 씨! 옆에, 옆에. 저도 죽었는데요? 바로 죽여버려.
아, 씨. 아, 죄송합니다. 무기가 너무 좋은데, 쟤네?
다 죽어버렸고.
잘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빨리 빨리.